오빠가 달려간다.
새끼 나, 나 쫓아오는 거 봐. 쟤도 저 집 들어가는 것 같은데?
니 왜 이리 멀리 있어?
<laughs> 야, 얘 뭐냐? <laughs> 달려간다. 승리한다. 어, 니 새끼 뭐야?
빠빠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라. 잡았어?
<laughs>
펀치를 사용한 헤드샷.
어? 야, 저거 배필하는 애야.
리얼했어.
어, 그래?
<laughs>
노네임 칠칠칠칠.
어, 저 노네임 저 배필하는 애야.
아니, 달려오길래 뛰어서 점프했더만 점프해서 죽였다.
<laughs>
바로 죽었어.
저 일본인이야.
아, 그래?
<laughs>
아, 명예 일본인이 또.
씨발.
왜 네 친구야?
아니, 내 친구 아니야.
명예 일본인이
내
아, 저
또.
친구의 내 친구의 친구야.
이 친구의 친구야?
어.
내 친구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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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는.
내 일본, 일본인 친구의 친구야.